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쉐보레 캡티바 이 점 영 이륜 엘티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식 구만 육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전면부 살펴보게 되시면은 본넷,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이 차량 검정색 차량에 키로수도 조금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전면부 외관 상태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뭐 본네트상의 돌방이라든지 스크래치, 그리고 붓터치한 자국 아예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그릴과 범퍼 라인 쪽 살펴보게 돼도 나쁘지 않은 컨디션이라는 거 딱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 가니쉬 라인 쪽 살펴봐도 네, 원래 이제 SUV 같은 경우에는 가니쉬에 이제 뭐 상처가 많거나 깨져 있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 차량 그런 부분도 아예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안개등 라인 쭉 살펴봐도 네, 헤드라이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백화현상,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이 차량 제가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따 나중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렁크가 지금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 그 부분도 제가 영상 이따가 꼼꼼히 설명드릴 거고, 이제 다른 부위는 아예 사고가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뭐 단차 현상, 색틀림 현상 이런 거는 당연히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은 문콕조차도 없는 훌륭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여성분이나 이제 어린 아이들도 편하게 상하차가 가능한 네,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한 구십 퍼센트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컨디션 굉장히 훌륭하고요. 휠 또한 흠집 하나 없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휠 인치는 십구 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쉽네요. 예, 뒤쪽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뒤쪽 휠은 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륜인데 전륜구동 기반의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뒤쪽 타이어는 이대로 조금 놔두시고 앞 타이어가 조금 됐을 때 이제 앞 타이어를 뒤로 밀고 앞에를 또 이제 새 걸로 바꾸시는 방법으로 계속 이제 순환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라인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제 요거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인데, 이렇게 외관적으로 살펴봤을 때 막 색깔이 좀 막 틀리다든지 아니면은 뭐 서로 양쪽에 이제 뭐 단차가 있다든지 그런 부분은 아예 없는 차량이고, 수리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뭐 아래쪽 지지대라든지 요런 이제 뒷텐다 요런 게 만약에 사고가 있었으면은 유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됐을 텐데 단순 트렁크 교환이기 때문에 무사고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뒤쪽 트렁크 라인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SUV 차량답게 굉장히 널찍한 이제 적재 공간이 있다는 게 장점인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 시트 육 대 사 폴딩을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덩치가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차박도 충분히 즐길 만한 트렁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인승이에요. 그래갖고 뒤쪽에 이렇게 시트가 네, 숨어져 있는데 뭐 사실상 이제 뒤쪽 시트에는 사람이 잘 안 타다 보니까 네, 보통 이렇게 접어놓고 많이 다니시고 트렁크 용도로만 사용을 많이 하시고요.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아래쪽 가니쉬 라인도 디퓨저 부분도 살펴보게 되시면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휀다부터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네, 이 차량은 문콕도 없고 단차도 없고 색깔 틀린 부분도 뭐 전혀 없습니다. 외관 상태 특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천십삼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탄 차량인데 외관 관리는 굉장히 잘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이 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게 사람이 많이 탔던 흔적은 느껴지진 않습니다. 시트에 뭐 주름지거나 울거나 한 데 없이 나쁘지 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오염, 이염 부분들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또한 추가적으로 옵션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소리 또한 나쁘지 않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구만 오천팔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하이패스 기능을 지원하는 이씨엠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업데이트해서 쓰려면 쓰는데 조금 불편한 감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갖고 이 부분은 거의 후방 카메라 용도로 사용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화질 보시면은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라디오 볼륨 소리도 나쁘지 않은 네, 소리 들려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서 뭐 블루투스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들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다이얼로는 온도 조절이 가능한데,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컨디션도 십만 킬로미터라는 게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컵홀더 두 개와 그리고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컵홀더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갖고 짐 수납하기에도 딱 알맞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 공간도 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은 썬루프 옵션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썬루프 작동 시에도 잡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의 스티어링 휠 모습 같이 보고 계시고요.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핸들에서도 이제 바람 세기나 이런 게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및 볼륨 조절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되어 있지만 운전석은 전동 시트로 되어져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밖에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같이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아무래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소음이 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다고 네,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 이제 연식과 키로수가 조금 있다 보니까 일반 신차급들에 비해서 조금의 소음은 있을지언정 이 차량 저희가 시-, 직접 매입부터 시운전까지 다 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엔진 미션 컨디션은 누구보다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 엔진 미션 컨디션은 네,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쉐보레 캡티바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지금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금액을 지금 좀 많이 내린 시점이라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네, 같은 이제 차종을 비교해 본다면 뭐 현대 투싼이 있을 수가 있고, 뭐 산타페가 있을 수 있고, 뭐 기아, 뭐 르노 굉장히 많은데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가격에 상태 좋은 에스유브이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